네, 국채보상운동의 선구자이자 대구대교구 설립에 기여한 서상돈 아우구스티노 선생. 서상돈 선생의 삶을 담은 연극이 다음 달 무대에 오릅니다. 연극 깊은데로 저어가라는 다음 달 팔 일부터 사흘간 대구대교구 주교좌 범어대성당 드망즈홀에서 공연됩니다. 연극은 십칠 세의 서상돈이 병인박해로 순교한 삼촌 서태순 베드로의 시신을 수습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서상돈 선생은 보부상으로 우두머리가 되어 부를 일구면서도 검소했습니다. 서상돈 선생은 천구백칠 년 우리나라가 일본으로부터 천삼백만 원의 빚을 지자 국채보상운동을 주장하며 모금운동을 벌였습니다. 특히 천구백십일 년 대구교구 설립 당시 자신이 소유한 땅을 교구에 기증해 교구 설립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연극 제목 깊은 데로 저어가라는 낮은 곳으로 내려가 깊은 곳에 그물을 친 서상돈 선생의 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이번 연극은 대구대교구가 주최하고 대구대교구 평신도위원회와 서울가톨릭 연극협회가 공동으로 주관합니다.